이제 힘드니까 앉아서 하자. 아, 처음부터 여기 앉아서 할걸. 자, 여러분. 근데 내가 최근에 부츠를 사면서 든 생각이 굉장히 뭐냐면 중간 부츠 있잖아. 지금 내가 신고 있는 이런 부츠들이 굉장히 브랜드에서 많이 나와요. 사실은 이 유행이라는 거는 옷이랑 신발이랑 뭐 액세서리랑 백이랑 다 같이 흐름이 가잖아요. 그래서 요즘 많이 나오는 약간 뭐 한 팔 구 반, 팔 구 정도의 뭐 와이드 팬츠, 아니면 버뮤다 스타일, 아니면 롱 원피스, 롱 스커트, 코트도 굉장히 길이가 길어지고 하면서 약간 요 길이의 부츠의 활용도가 좀 높아져서 브랜드들에서 굉장히 많이 출시를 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요즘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아예 발목이 좀 편하게 깎여 있는 스타일 아니면 아예 중간 그 mid high 또는 딱 knee high로 해서 무릎까지 딱 오는 나의 길이에 잘 맞는 브랜드를 발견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요거랑 요거는 제가 그래서 좀 옷을 입은 걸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거 예쁘지?
어우, 예쁘다.
이렇게 입으면 돼. 이렇게 신으면 스타킹을 신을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원피스와 신발만으로 안쪽에 준비를 다 하고 위에다가 뭐 모피가 됐건 무스탕이 됐건 뭐 코트가 됐건 여러분이 원하시는 겉옷을 걸치고 나가면 끝입니다. 그래서 이 부츠를 산 이후에 스타킹을 최근에 산 적이 없어요. 중간 길이의 부츠를 신으면 이렇게 요즘 나오는 이런 애매한 길이의 원피스들, 와이드 팬츠도 요즘 좀 이런 길이가 많잖아. 근데 그런 거 신으실 때 되게 좋으실 거예요. 어때? 이 길이의 부츠를 좀 사고 싶다는 생각이 이렇게 들기 시작하나?
음, 네네.
들기 시작하나? <laughs> 이거는 좀 이렇게 맨발에 레이스 양말을 좀 신은 느낌?
올라오고 있어요, 지금. 음.
레이스 이렇게 딱 스타킹 같은 걸 하나 딱 신은 그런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오, 역시 자주 신지는 않았어요. 우! 이렇게 해서 벗어야 돼. 요 미들 부츠들은. 우리 벗는 것까지는 보여주지 말자. 너무 힘들다. <laughs> 내가 밖에 나가서 벗고 올게. 뭐를 신을까 이번엔? 자, 오랜만에 돌아왔어.
너무, 너무 오랜만이에요.
오랜만에 돌아왔어. 다 잘 봐봐. 다 아는 템이야.
어,
토템 바지에 <laughs> 우리 역시 불프 쇼핑템 끌로에 재킷에 이 롱부츠를 신어봤는데 이 부츠는 이렇게 보는 것처럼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굵지도 않아요.
음.
근데 오히려 너무 쫄쫄인 것보다 이렇게 약간 일자통으로 돼 있는 것 중에 내 종아리 사이즈에 잘 맞는 걸 잘 사면 훨씬 다리 길어 보이고 이렇게 다리가 일자로 보이거든요. 지금 이 부츠의 최고의 매력은 제 무릎 바로 아래까지 딱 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길이가 내 무릎보다 좀 낮으면 뭐 굳이 내 종아리가 좀 짧아 보이는 느낌? 굳이 내가 종아리가 더 짧아 보이는 부츠를 신는 느낌이 저는 좀 싫고, 더 올라오면 당연히 앉거나 설 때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길이가 딱 무릎 아래이기 때문에 앉았을 때 뒤쪽이 여기가 접히지 않는 선에서 완전히 딱 달라붙습니다. 내 오금에 와서 붙었어. 근데 이게 움직이기 또 불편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이 부츠를 한 십오 년 전에 사서 정말 미안할 정도로 많이 신은 그런 부츠고, 다른 대체 가능한 부츠를 못 찾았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집에 오면 솔로 닦아가지고 솔로 막 다 싹싹싹 해가지고 지금 관리 상태가 괜찮지 않습니까? 낡아 보이지 않죠? 뭔가 나에게 기준이 되는 부츠를 하나 가지고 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부츠는 사실 신발의 영역이라고 하기에는 저는 약간 반 옷의 영역에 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둘레도 중요하고 길이도 중요하고 내 다리 쉐입에 맞는 핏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뭐 질감, 뭐 움직이는 느낌, 패턴 이런 것들을 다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부츠가 되게 고르기가 어려운 품목인 거는 맞아요. 이 카키는 뭔가 그런 거다. 매진을 부르는 부츠야. 그래서 방송 때 내가 되게 많이 신었었는데 내 추한 양말 어떡해?
뭐 이런 양말이 있어요, 언니? <laughs>
아니, 이거 발목 양말인 줄 알고 샀는데 끝에가 또르르 말려있는 그런 스타일의 양말이거든? 그거를 폈더니 여기까지 올라오네?
어디까지 펴지는 거예요, 대체?
여자들의 부츠 속은 이런 식으로 추해요. 얘는 뒤가 열려서 더 편해, 이렇게 신고 벗기는. 안쪽도 가죽으로 엄청 잘 돼 있고 좀 무겁긴 한데 발목만 움직이면 <laughs> 나 무거운 건 견딜 수 있어. 어이구. 어때? 나 전쟁 좀 나갈 수 있겠지.
그거 좀 내려주세요.
어디?
양말 좀 내려주세요.
아, <laughs> 이렇게. 이러고 딱 가면 되는데 발목이 안 움직여. <laughs> 근데 너무 부츠 예쁘지 않아?
음, 예쁘네요, 신으니까.
어, 부츠가 정말 이건 너무 예쁜 부츠예요. 제가 좀 아끼는 부츠인데 요거를 어떻게 해야지 좀 소프트해질지 모르겠어요. 왜냐면 지금 한 육, 칠 년 됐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부드러워지질 않아. 이렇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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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러진다 아이고 부러진다 약간 이렇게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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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건 좀 군복 느낌 나게 저는 double breast 된 피코트 스타일의 코트랑 그 같이 매칭을 하려고 산 건데 보통 그런 코트들이 굉장히 <laughs> 불편하기 때문에 신발까지 이걸 신게 되진 않더라고요. 자, 요게 제가 갖고 있는 thigh-high 중에 제일 길이가 좀 긴 편인 제품이에요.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요거보다는 약간 더 짧은 정도로 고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그 제가 이 부츠를 샀을 때만 해도 한 칠, 팔 년 전이었던 것 같거든요. 한참 너무 thigh-high 부츠가 핫하고 막 스튜어트 와이츠만에 가면 사이즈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미국에 사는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받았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안쪽에 스판 그 원단을 대서 신축성이 좀 있게 만들어서 얘가 좀 밀착감이 있어요. 이렇게 딱 올라와서 고정이 좀 돼 있고 흘러내려도 완전히 줄줄 내리진 않고 어느 정도 딱 몸에 좀 붙어 있는 편입니다. 근데 지금도 비슷하게 스판이 들어가 있는 롱부츠 브랜드들은 많이 나오는데 왠지 오리지널 thigh-high를 사려면 스튜어트 와이츠만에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당시에 하, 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색깔과 그 친구가 미국 매장에서 보는 색깔이 같으냐 안 같으냐 <laughs> 이걸 가지고 아 이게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막 엄청 고민하면서 받았는데 오랫동안 잘 신고 있는 신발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케이프에다가 안쪽에 좀 밝은 슬림 팬츠 아니면 거의 레깅스 팬츠 같은 거 입으셔도 민망하지 않거든요. 이렇게 입고 위에다가 그냥 숄 하나 두르고 체크숄 같은 거 하나 하고 그렇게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어때 내 높이? 이거 다리 길어 보여? 짧아 보여?
제가 봤을 때는 이 길이에 비해서 그렇게 다리가 길어 보인다는 거는 모르겠어요.
응. 이게 아까처럼 여유가 있는 걸 신는 게 훨씬 더 길어 보여. 이렇게 달라붙으면 오히려 다리 모양이 적나라하게 나와서 슬림하게 보이는데 다리가 뭔가 이렇게 적나라하게 짧은 느낌이 딱 드러나는 그게 저는 이런 스판 부츠의 좀 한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요즘은 점점 약간 루즈한 부츠를 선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내가 진짜 깜짝 놀랄 만한 thigh-high 하나 보여줄게. 잠깐만 기다려. 무조건 놀랄 수밖에 없어. 여기에 없어. 내가 신고 올게. 그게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나의 마지막 부츠. 잠깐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.
어머!
장난 아니지?
<laughs>
장난 아니지?
이야.
어때요? 장난 아니죠?
핫팬츠 입어도 핫팬츠인지 모를 것 같아.
장난 아니죠? 근데 이거 신고 나가면 다들 그건 어떻게 벗어?
우와.
다 그러거든요. 여러분 실제로 보면 착시 효과예요. 이거 바지입니다. 지금 <laughs> 앵클 부츠를 신고 있는데 이 앵클 부츠와 바지에 붙은 가죽이 만나서 extreme thigh-high 부츠의 효과를
어, 진짜네?
<laughs> 왜냐면 thigh-high 부츠가 너무 신고 벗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나오는 청바지 브랜드가 있길래 제가 이걸 또 색깔별로 좀 샀어요.
어, 진짜 바지네. 우와.
괜찮죠, 여러분? 예쁘지 않나요?
어머.
이거 다음 시리즈가 또 있어. 그거까지 내가 보여줄게.
아, 너무 궁금해.
기다려봐.
조금 더 짧은 사이즈의 느낌? 부츠를 한참 좋아하던 시절에 구매를 했었던 제품이고 이 바지들은 적어도 다 한 진짜 칠, 팔 년씩 된 것 같아. 여기까지는 가죽, 밑에는 신발. <laughs> 분리돼 있습니다. 불편하지 않아요. 근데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그냥 뭐 가죽 자켓 같은 거 입어주면 좀 약간 센 언니 느낌? 양털 뽀글이 이런 거 입으면 좀 그냥 좀 트렌디한 느낌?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입고 다녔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부츠 소개를 해드리다가 문득 이 가죽 부츠 달린 바지들이 <laughs> 생각나서 뭐 피팅을 해봤는데 좀 입어야겠다. 괜찮은 것 같아. 신발 신기도 불편한데.
너무 지금 흐뭇했어.
신박템이지, 신박템이지. 근데 부츠보다 밀착감이 너무 좋아서 신기가 굉장히 편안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쇼쇼니들한테 제가 겨울에 신는 부츠들 한번 쭈루룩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이 얘기 저 얘기 하다 보니까 어, 굉장히 땀이 나고 배가 고프기 시작했어요. 오늘 밤은 푹 잘 잘 것 같은 느낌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잘하고 계시는 거 맞죠? 항상 우리 쇼쇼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끝! 오, 힘들어.
아휴,
야, 이 부츠가 너무 힘들다.
진짜 너무 힘들다.
신고 먹는 게 장난이 아니다.
이거를 네.
오! 이걸 이제 다시 어떻게 넣지? 너무 괴롭다.
와, 진짜.